이번 시간에는 사건 A 또는 사건 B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는 어떻게 구할까인데요. 일단 밑줄 그어볼까요? 사건 A 또는 사건 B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인데요. 이때 중요한 게 또는입니다. 또는. 그 다음에 우리가 배울 게 사건 A와 사건 B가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의 수거든요. A와는 그리고고요. 지금은 사건 A 또는입니다. 또는으로 연결되는 사건과 그리고로 연결되는 사건을 계산하는 방법이 달라요. 두 가지를 여러분이 구분할 수 있으면 됩니다. 자, 먼저 탐구해 봅시다를 볼까요? 준선이는 자매 결혼을 맺은 해외의 한 중학교 학생 스티브와 함께 시내 관광버스를 타려고 한다. 이때 관광버스에는 지역 탐방버스와, 여기 밑줄 그어볼까요? 지역 탐방버스가 있고요. 그 다음에 관심 탐방버스가 있습니다. 두 가지 종류가 있다는 거죠. 지역 탐방버스는 동서남북 네 가지 노선. 자, 여기 밑줄 그을까요? 이렇게 조건들은 항상 밑줄을 그어야 됩니다. 밑줄 그을 때 자를 이용해서 그어주세요. 네 가지 노선. 그 다음에 관심 탐방버스는 도심고궁, 놀이공원, 맛집 이 세 가지 노선 운행한다고 한다. 이때 1번 물음에 답해보자는데 1번 지역 탐방버스의 노선 중에서, 아, 그렇네요. 지역 탐방버스 노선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는 경우가 있겠죠. 그죠? 근데 지역 탐방버스는 동서남북 네 가지 노선 중에 하나를 선택하니까 선택하는 경우는 몇 가지가 되겠어요? 총 네 가지가 되겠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관심 탐방버스의 노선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는 경우인데요. 자, 관심 탐방버스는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가 도심고궁, 두 번째가 놀이공원, 세 번째가 맛집이니까 세 가지라고 쓸 수 있겠죠. 3번은 지역 탐방버스의 노선 또는 관심 탐방 또는입니다. 지역 탐방버스가 총 네 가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관심 탐방버스가 세 가지가 있는데 마음껏 선택하는 거예요. 하나를 선택하는 경우의 수는 총 몇 가지가 될까요? 그렇죠. 4 더하기 3, 즉 7가지가 됩니다. 7가지 중에서 마음껏 선택할 수 있는 것이 되겠죠. 이렇게 여러분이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아, 또는으로 연결되면 합을 하는구나. 여기 합이라고 적어줄까요? 그래서 이걸 사실은 뭐라고 하냐면 합의 법칙이란 말도 써요. 합의 법칙. 나중에 고등학교 가서 배울 때는 합의 법칙이란 말을 씁니다. 자, 이렇게 적어주기 바랍니다. 자, 페이지를 넘기고요. 자, 여기 답이 나와 있죠? 그러면 여기서 일반적으로 다음에 밑줄 한번 먹어볼게요. 일반적으로 두 사건 A와 B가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 예를 들어서 이거예요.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 이렇게 네모를 해보고요. 이렇게 별표를 한번 해볼까요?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두 버스를 동시에 탈 수 있을까요?
버스를 동시에 탈 수 있을까? 이렇게 고민하면 돼요. 아, 없다라고 합시다. 없다. 그게 낫겠네요. 이런 뜻입니다. 자, 여러분이 그러니까 이거예요. 도심도 구경하고 싶고 그냥 그 지역도 탐방하고 싶어요. 그렇다고 해서 지역 탐방 버스와 관심 탐방 버스를 동시에 한 대씩 탈 수는 없죠. 마찬가지로 나는 도심도 구경하고 싶고 놀이공원도 가고 싶어요. 그렇다고 해서 서로 다른 목적지에 동시에 출발한 두 개의 버스를 동시에 탈 수 없잖아요. 그런 뜻의 동시에입니다. 알겠죠? 사건 A가 일어난 경우의 수가 M, 이거 밑줄 그어볼까요? 사건 A가 일어난 경우의 수가 M, 사건 B가 일어난 경우의 수가 N일 때, N이면 별표 3개, 사건 A 또는 사건 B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는 M 더하기 N, 여기 또는에 동그라미 하고요. 또는에 별표하고요. 아까 무슨 법칙이라고 했죠? 그렇죠. 적어봐요, 다시요. 합의 법칙입니다. 두 가지 경우의 수를 더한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뭐 법칙이라고 부르기에는 좀 간단하지만 일반적으로 이제 고등학교 때 어차피 이렇게 합의 법칙이라 부를 겁니다. 그러니까 미리 알아두면 좋겠죠. 자, 3번 지민이네 모둠은 마을 운동회에 참가하기 위해 참가 가능한 종목 중 하나를 고르려고 합니다. 예. 여기서는 뭐냐면 운동 종목 중 하나만 고르려고 그래. 하나. 그러면 구기 종목 7가지, 그 다음에 육상 종목 4가지일 때 오직 하나만 고르는 거죠. 구기 종목 또는, 여기 또는에 동그라미 해야 되겠네요. 합의 법칙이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그러면 하나를 선택하는 경우의 수는 자, 구기 종목 7가지 플러스 육상 종목 4가지 해서 총 11가지, 경우의 수는 11이라고 적을 수 있는 겁니다. 자, 다음에 4번을 볼까요? 수연이는 어느 입장권 판매 누리집에서 3만원의 뮤지컬을 관람할 수 있는 특별 입장권을 구매하려고 합니다. 이 특별 입장권은 가격이 저렴한 대신에 원하는 날짜를 직접 선택할 수 없고 무작위로 당첨된다고 한다. 자, 원하는 날짜를 직접 선택할 수 없고 무작위, 임의로 당첨된다고 한대요. 그런데 수연이가 화요일 또는 금요일 공연 또는에 동그라미 해야 되겠죠. 당첨되는 경우의 수. 그러면 화요일에 당첨되거나 또는 금요일에 당첨되면 되겠죠. 자, 보니까 화요일에 당첨되는 경우의 수는 1일, 그 다음에 22일 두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금요일은 11일, 18일, 25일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화요일에 당첨될 가능성은 두 가지가 있고요. 또는이니까 플러스가 되겠죠. 금요일에 당첨될 경우의 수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3입니다. 그래서 2 더하기 3에 대해서 총 5가지, 5가지라고 쓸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무엇을 알면 되냐면, 아, 또는으로 두 개의 사건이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다, 또는 또는으로 연결되어 있다. 그럴 때는 두 가지 경우의 수를 더한다. 즉 합의 법칙이다 라는 것을 알면 되는 거예요. 자, 문제 만들기 한번 볼까요? 문제 만들기. 다음 문제에서 색칠한 부분을 고쳐서 새로운 문제를 만들고 짝과 바꾸어 풀어보자 인데요. 보통 이제 문장 전체를 바꾸진 않고 이렇게 뭐 명사라든가 아니면 숫자만 바꿔요. 자, 문제를 볼까요? 정현이는 유리공예 축제에 참여하여 자기만의 장신구를 만들려고 한다. 장신구를 만들 수 있는 재료는 꽃 문양, 그러니까 꽃을 다른 문양으로 바꾸면 되겠죠. 여러분이 마음껏 바꿔보세요. 그리고 5종류인데 뭐 꽃의 종류를 하면 10종류라고 바꿔도 되겠죠. 그 다음에 동물 문양을 6종류라고 했는데 이거를 뭐 이것도 한 7종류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주어져 있을 때 이 재료 중 한 종류를 골라 장신구를 만드는 경우의 수. 그러니까 재료 중 하나만 골라야 돼요. 꽃을 고르거나 또는 동물을 고르거나 둘 중에 하나겠죠. 그러니까 또는인가 알겠어요? 그러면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겁니다. 합의 법칙이 되겠죠. 자, 합의 법칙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꽃을 선택하는 경우의 수 현재 문제에서는 5가지 플러스 동물을 선택하는 경우의 수 6가지에서 총 11가지가 있다. 이렇게 문제를 풀 수 있고, 여러분들은 이거를 한번 바꿔보세요. 뭐 꽃을 다른 문양, 그리고 5종류를 5종류를 다른 숫자로 바꿔보고 동물도 바꿔보고 종류도 바꿔보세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사건 A와 사건 B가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의 수는 다음 동영상에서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